송도에 있는 대학병원의 근처 대형공원, 의사로 보이는 듯한 의사가운을 입고 있는 한 외국인 남성이 식은땀을 흘리며 공원을 걷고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힘든 파견 수술이 있었던 듯 그는 양손을 심하게 떨며 공원 벤치에 털썩 주저앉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외국인 남성은 공원에 무언가를 발견하고는 입을 틀어막으며 매우 당황스러워하기 시작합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과 함께 얼이 빠진 채 그곳으로 걸어가던 외국인 남성의 모습에 한 한국인이 다가오더니 다급히 말을 건네는데요. 과연 그는 한국의 대학병원 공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의사과정을 수료한 전문의사 네드 윌리엄스라고 합니다. 저는 약 삼 주 전 한국에서 열리는 파견수술 학회에 초대를 받고 제가 전공하는 분야에서의 의학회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의 송도라는 도시를 처음으로 다녀왔는데요. 의사가 되기 전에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전혀 모르는 저였지만 의사가 되고 난 후 각종 협회 회의와 수술기술 회의에 참석하게 된 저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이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제일 가는 의료기술 선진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한국의 의료기술이 대단하다는 것은 오늘날 의료 분야에 있다면 모르는 사람이 없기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그 누구도 얘기하지 않았던 한국에 대한 아주 특별하고도 숨겨진 경험인데요. 약 삼 주 전 인천에서 열리는 의료협회 회의에 초대받게 된 저와 동료들은 사실 송도라는 도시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던 상태였습니다. 송도가 아닌 서울이나 부산은 또 다른 의료협회의 초대 때문에 각각 한 번씩은 방문했던 기억이 있었지만 송도라는 도시는 제가 전혀 모르던 미지의 도시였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인천의사협회의 초대를 받고 송도를 처음 방문하게 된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흔히 한국의 주요 지역이나 도시라고 했을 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서울과 부산을 떠올리지만 제가 이번에 방문한 송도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아주 특이한 도시 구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제가 송도에 와서 처음 놀란 건 송도가 현대화 시대에 제일 어울리는 도시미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저는 캐나다에서 의사과정을 수료했기 때문에 아시아에 있는 국가들보다는 유럽권이나 미국 쪽의 나라들을 방문할 일이 많았는데 제가 처음 방문한 한국의 도시 송도는 사실상 미국보다 더욱 좋은 도시 쾌적함과 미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놀랐던 것은 도시 정중앙을 통과하면서도 다양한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깨끗한 강이 흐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강이라는 것은 자연과 가까운 어디를 가나 자연스럽게 볼 수 있지만 송도에 있는 강은 정말 한 폭의 그림과 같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도시와 잘 어울리면서도 심지어 다양한 레저 스포츠까지 즐길 수 있는 매우 실용성 있는 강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저와 같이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한 동료 의사들도 처음 송도에 도착한 이후 제일 먼저 신기해하며 눈을 떼지 못했던 곳이 도시 중앙을 통과하는 강이었을 정도로 그곳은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것이 민물로 만든 강이 아닌 해수를 끌어온 말 그대로 창의적인 해수 공원이었다는 사실인데요. 해수로 조성을 해서 그런지 미국에서 봤었던 규모가 작은 인공호수가 더해진 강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깨끗해 보였던 송도의 해수공원은 이미 저와 동료들이 학회 참석을 위해 방문한 순간에도 다양한 한국인과 외국인들이 해수공원의 레저 스포츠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인천대학병원의 학회 참석 초대를 받은 저와 동료들은 저희를 일정 시간 동안 안내해줄 인천대학병원의 한국인 관계자 현경 씨를 만났고 현경 씨의 자세한 여행 가이드 아래 송도의 이곳저곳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신장수술과 관련된 학회 참석으로 송도에 온 것이었지만 저와 동료들은 이미 송도의 말도 안 되는 도시미관에 마음을 뺏겨버렸고 더욱 신기했던 것은 무더운 여름날이었지만 해수공원이 있어서 그런지 도시 전체가 시원했다는 사실입니다. 궁금증을 참을 수 없었던 저는 현경 씨에게 지금 꽤 더운 기온으로 측정되고 있는데 해수공원 근처의 도시들은 왜 이렇게나 시원한지 물어보았고 현경 씨는 송도의 해수공원은 열섬 현상을 예상하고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 만든 창의적인 공원이었다는 설명을 해주면서 저와 동료들을 더욱 놀라게 하였습니다. 현경 씨는 인천의 대학병원에서 사무직으로 근무하던 동료였는데 학회 참석이 시작되기 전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으니 약 사 일 동안은 자신과 함께 송도를 자유롭게 여행하고 숙식은 송도에 있는 호텔에서 해결하면 된다는 너무나 충격적인 얘기를 해주더군요. 사실 이미 선진국이라고 알려진 다양한 나라들의 학회 참석에 수도 없이 방문했었던 저였지만 학회 초대를 한 대부분의 학회 주최 병원 관계자들은 참가자들의 숙식을 신경 쓰는 경우가 전혀 없었고 심지어는 병원 내부에 자리 잡고 있는 환자용 침대에서 숙식을 제한한 때도 있었는데 유일하게 한국의 병원은 저희에게 먼저 호텔에서의 숙식을 제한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을 약 두 번 정도 방문했던 기억이 있던 저로서는 그럴 때마다 호텔에서의 숙식을 먼저 제공해 주시는 한국의 시스템에 한국이 이렇게나 부자의 나라였나라는 생각과 함께 제가 가지고 있던 선진국에 대한 시선을 모두 뒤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한국에 도착했을 때에는 꽤 늦은 시간이었기에 간단히 송도의 해수 공원만 구경한 저와 동료들은 곧바로 학회를 주최한 인천 대학병원의 지원으로 송도에 있는 한 한옥 호텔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한옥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는 무엇인지 몰라 감이 잘 오지 않았으나 현경 씨의 도움으로 한옥 호텔에 처음 도착하게 된 저와 동료들은 한옥 호텔 앞에 서는 순간 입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곳에는 저희가 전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형태의 호텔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의학회에 참가하며 비즈니스 호텔은 많이 경험해봤지만 송도에서 처음 겪은 한옥 호텔은 너무나 신기하고 새로운 것이 많았는데요. 현경 씨는 저와 동료들에게 한국에서는 한옥이라는 옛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말과 함께 한옥 호텔의 제일 큰 특징은 온돌이라는 설명을 추가적으로 이어나갔습니다. 제가 한국을 방문할 때 매번 동료들이 한국에서 온돌을 경험해보고 오라고 했지만 시간이 없어서 온돌이 있는 숙식 공간을 전혀 경험할 수 없었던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한옥 호텔의 온돌을 경험했는데 그것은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의사로서 평소 건강의 중요성을 알고 있던 저는 현경 씨를 따라 따뜻한 온돌바닥에 드러눕는 순간 이곳이 천국이라는 사실을 일 초 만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저 바닥에 누웠을 뿐인데 따뜻하고도 아늑한 느낌이 들던 한국의 한옥 호텔은 미국에 있는 엄청난 고가의 오 성급 호텔보다도 더욱 좋게 느껴졌는데요. 저와 함께 한국을 방문한 동료 의사들도 한옥 호텔의 바닥에 눕더니 무려 세 시간을 넘게 일어나지 않았고 그렇게 저와 동료들은 등이 빨갛게 될 때까지 바닥에서 일어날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신기하게도 아직 저녁에 더위가 느껴지는 여름 날씨였지만 한옥 호텔의 바닥에 누워 따뜻함을 느끼며 땀을 빼니 그 자체로 몸이 건강해지는 매우 신기한 느낌이 들기까지 했다는 사실인데요. 현경 씨가 떠나고 난 후 저와 동료들은 한옥의 바닥에서 땀을 빼고 간단한 샤워를 마친 뒤 식사를 하기 위해 한옥 호텔의 이곳저곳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층수가 낮은 호텔이었지만 고즈넉한 풍경의 한옥집 아래 헬스장은 물론 뷔페 식당 시설과 심지어는 건강을 확인할 수 있는 건강센터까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저와 동료들은 한옥이라는 옛것을 유지하면서 디지털을 조합시킨 한국의 기술력에 정말 혀를 내두를 지경이었고 맛있는 한식의 식사를 마친 뒤 호텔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호텔에서 처음으로 한우라는 한국의 고기를 맛보았는데 먹어본 고기 중 제일 맛있어서 저와 동료들은 한우를 꽤 많이 먹기도 했죠. 호텔로 돌아간 저와 동료들은 더운 여름이었지만 다시 한번 땀을 빼기 위해 한옥호텔의 온돌바닥에 누웠고 그렇게 거기서 무려 삼 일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학회에 참석하기 전까지 자료 정리와 프레젠테이션의 준비가 필요했기에 호텔 밖으로는 나갈 기회가 많이 없었고 모든 준비를 마친 뒤 저와 동료들은 인천에 있는 학회의 정지인 대학병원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워낙 한국의 의료기술은 이미 유명하기에 저와 동료들은 늘 하던 대로 새로운 한국의 의료기술을 받아들이기 위해 캠코더를 켜고 녹화를 시작했고 아니나 다를까 한국의 의사분들이 새롭게 제시해 주시는 수술법을 배우고 학회 참석 대표자인 저와 동료들의 발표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간단한 학회가 끝난 뒤 인천 대학병원의 한국인 의사분들은 저희에게 새로운 수술 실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놓았다는 말과 함께 저희를 안내해 주었고 저와 동료들은 무려 그곳에서 네 시간이 넘는 수술 실습을 받았는데요. 캐나다에서 꽤 오랜 시간 의사로 근무해왔던 저였지만 한국인 의사분들의 시간을 가리지 않는 열정적인 의료 실습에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의료 실습이 끝난 후 엄청난 땀을 흘리는 저와 동료들의 모습에 저희를 안내해주던 병원 관계자 현경 씨는 병원 근처에 공원이 있는데 그곳에서 잠시 바람을 쐬자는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제시해 주시더군요. 마침 땀도 식히고 여유가 필요했던 저와 동료들은 현경 씨의 제안 아래 인생에서 처음 한국의 공원을 경험해보기로 하고 현경 씨의 차를 얻어 탄 뒤 공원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저와 동료들이 처음 방문했었던 해수공원이 아닌 근처에 있던 또 다른 공원에 도착하게 된 저와 동료들은 이번에는 나무와 자연경관이 가득한 공원의 모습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현경 씨는 이곳 공원에는 매우 특이한 것이 있다면서 저희를 안내해 주었고 실제로 현경 씨가 안내해 준 장소에 도착한 순간 제 눈을 의심하게 되었는데요. 그곳에는 캐나다에서는 전혀 겪어볼 수 없었던 자동차에서 관람할 수 있는 엄청난 크기의 자동차 극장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눈에 보아도 영화관보다 더 큰 스크린에 수백 대의 자동차들이 줄지어 영화를 관람하고 있던 그곳은 마치 영화관이 야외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난 크기였는데요. 물론 캐나다에도 자동차 극장이라는 시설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한국처럼 이러한 대형 스크린을 갖추는 경우는 거의 없고 또 자동차를 오래 주차해야만 하는 자동차 극장이라는 특성상 정차하고 있는 자동차의 타이어를 훔쳐가는 범죄의 경우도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경 씨가 안내해준 한국의 자동차 극장에는 단 한 대의 자동차도 타이어가 터져 있지 않았고 심지어는 정차해 있는 자동차를 노리는 도둑으로 보이는 사람들도 공원 근처에서 전혀 발견할 수 없었는데요. 저는 아무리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높다고는 하지만 매우 비싼 값으로 알려진 자동차의 타이어를 훔쳐가지 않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고 현경 씨에게 어처구니 없는 질문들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의 질문을 들은 현경 씨는 이곳 송도의 자동차 극장은 영화관보다 더욱 큰 디지털 화면으로 극장을 구성한 것은 물론 혹시 모를 위험 상황을 대비해 극장 전체 지역에 레이저 기술을 이용한 도난감지 센터가 작동하고 있다는 정말 믿기 어려운 얘기를 해주더군요. 현경 씨의 말을 들은 뒤 자동차 극장 주변을 자세히 살펴본 저는 극장 외곽 지역마다 자리 잡고 있던 레이저 포인터 기계들을 찾을 수 있었고 이렇게 간단하게 치안이 예방되는 한국인들의 시민의식과 기술력에 당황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자동차 극장에는 미국에서 보던 것보다 값비싼 자동차들이 매우 안정적으로 영화를 즐기고 있었고 자동차를 훔쳐가려는 사람도 전혀 보이지 않았죠. 현경 씨는 영화를 전부 관람할 수는 없지만 잠깐이나마 자동차 극장을 느껴보자면서 차를 끌고 온 뒤 저와 동료들을 뒷좌석에 앉혀주었고 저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한국의 자동차 극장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자동차 극장은 어째서인지 영화관에서 보던 것보다 더욱 화질이 좋아 보였고 심지어 엄청나게 큰 스크린의 크기에 영화관보다 더한 생생한 실감까지 느껴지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현경 씨에게 한국에서는 이러한 자동차 극장을 언제나 값싼 비용으로 즐길 수 있는 것이냐고 물어보았고 현경 씨는 대부분의 시간에 자동차 극장이 운영을 하고 있다면서 새벽 시간이 제일 사람이 많다는 충격적인 얘기까지 해주었습니다. 만약 제가 태어난 나라인 캐나다에서 이러한 자동차 극장이 있었다면 새벽 시간을 이용해 자동차들이 전부 도난당해 사라졌겠지만 한국에서는 오히려 그러한 시간이 더욱 이용객이 많다는 소리를 들으니 저는 캐나다가 얼마나 시민의식이 낮고 후진국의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는지 뼈저리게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 별별 생각을 하며 혼란스러운 저희 표정에 현경 씨는 자동차를 이끌고는 저와 동료들에게 더욱 신기한 것을 보여줄 것이 있다며 공원 내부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공원처럼 보였지만 현경 씨와 함께 걸어 들어간 공원에는 정말 살면서 처음 보는 또 다른 신기한 시설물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공원의 벤치 앞에 마련되어 있던 그 시설물은 위험한 상황이 생겼을 때 누르는 긴급 버튼과 함께 자신의 건강이 좋지 않다면 곧바로 응급 구조사를 부를 수 있는 디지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공원 근처의 작은 트럭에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검사해 제일 가까운 병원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디지털 화면과 함께 긴급 전화번호도 알려주는 시스템이 있었는데 보면 볼수록 기가 막히더군요. 의사로 오랜 세월을 살아온 저였지만 그러한 시스템이 있다는 것도 몰랐을 뿐더러 만약 공원에서 위급한 환자가 발생한다면 손쉽게 대처되는 한국 공원에 있는 응급지원 시스템에 한국이 존경스러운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긴급 출동을 나가는 것만 해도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데 현경 씨는 이러한 공원 의료지원 시스템을 도입하고 난 이후에는 공원 근처에서 발생하는 응급 환자의 경우 약 이 분 만에 병원 이송이 가능하게 되었다면서 말도 안 되는 설명들을 이어나갔습니다. 한국이 대단한 나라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평범한 공원에 있는 의료지원 시스템을 마주한 순간 저와 동료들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그저 허무한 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고 곧장 휴대폰을 꺼내들어 그러한 최첨단 시설물들을 하나하나 기록으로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약 이 주간에 걸친 한국의 의학회 참석을 마친 저와 동료들은 회의가 끝난 뒤 저희가 근무하고 있던 캐나다의 병원에 이메일 보고를 하게 되었고 그러한 보고 문서에는 저와 동료들이 기록해 놓았던 한국의 공원에 있는 의료지원 시스템도 첨부 사진으로 보고하기에 이르렀죠. 캐나다 병원의 관계자분들도 저희가 학회에서 돌아오는 즉시 한국의 공원 의료지원 시스템에 관해 이야기를 나눠보자고 하셨고 꽤 충격을 받은 듯한 눈치였습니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캐나다에 다시 돌아온 상태이지만 오랜 세월이 흘러 다시 한국으로 가게 될 기회가 생긴다면 저는 그날의 공원을 다시 한번 꼭 방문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